더웠나요? 어, 추웠어. 추웠어. 추웠.
어, 아니야. 요대로 두면 될 것 같아.
저는 안 했죠. 어. 더웠어. 선생님도 너무 더웠어. 물놀이 갔다 온 사람! 물놀이 갔다 온 사람! 손 내리고. 물놀이 갈 사람! 어, 손 내리고. 바다도 물놀이고 수영장도 물놀이고, 그치? 샤워할 사람! 샤워! 샤워! 샤워 안 할 사람 있어! 어! 손 내려봐. 샤워 안 할 사람! 어우, 냄새, 냄새, 냄새. 우리 너와 나의 모습이 찬양할게요.
왜 달라요? 아, 왜 달라요?
어? 뭐라고요? 달라? 왜 달라요?
또 달라요?
선생님? 음.
또 달라요?
네. 다르면 다른 대로 하면 되지. 너와 예, 예, 어. 준비. 둘, 셋, 넷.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기 원해요. 한 번 더. 너와 나의 모습이. 아니요, 잠깐만요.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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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너희들 입 안 갖고 왔지? 입 갖고 왔어?
왔는데 저, 저 했는데요?
갖고 왔어? 갖고 왔어? 갖고 왔어? 진짜 입 갖고 왔어? 아, 해봐. 아, 아, 목젖이 있나 없나? 아, 소리가 나는구나. 나 안 갖고 온 줄 알았잖아. 다시 한번 해보자.
나 이빨이 없어요.
이빨이 없어요. 이빨이 없어요. 그래야죠.
이빨이 없어요.
목소리를 가져왔나 보자. 너와 나의, 아, 가져왔구나. 난 안 갖고 온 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기 원해요. 다시 한번 너와 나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어, 목소리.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기 원해요. 예수님, 예수님 사랑이 아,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함께하기 원해요. 다시 한번 너와 나의 시작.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 친구 가리키면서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하루 이틀 매일매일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예수님 사랑이. 어, 뭐라고? 예수님 축복이. 아, 예수님 은혜가. 어, 당신과 함께하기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 어디로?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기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기 원해요. 이제, 이제 좀 익숙해져야지. 선생님이 이렇게 하면은 순간 이렇게 당황해, 애들이. <laughs> 익숙해져야지. 우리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하자. 우리 일어나서 찬양할까? 자리에서 일어서. 좋았어. 아, 다리를 잊어버리고 왔어? 잃어버리고 왔어? 아니지? 활동 일어서. 근데 우리가 일어나려면 다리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허리도 있어야 되고, 어, 여기 골반도 있어야 되고, 그래야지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 거야. 어, 인어공주도 일어날 수 있어. 자, 손을 높이 들고. 둘, 셋, 넷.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어, 기억하네? 잊어버린 줄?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생명 있음을 찬양해. 손을 높이 들고 다시 한번. 둘, 셋, 넷. 손을 높이 들고 높은 곳을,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뭐 남자친구들 목소리 안 들려. 주를 찬양. 아, 들리네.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예수 생명 있음을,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어떻게 하더라? 할렐루야. 주를, 그렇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지. 생명 있, 아니야, 다 아니야. 손 하지 마. 찬양해, 찬양해. 다시 한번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잘했어. 생명 있음을 찬양해. 손을 높이 들고 둘, 셋, 넷. 손을 높이 들고 높은 곳, 높은 곳을 향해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친구들이랑 같이, 친구들이랑 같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찬양해. 할렐루야. 한 번 더 할렐루야. 우리 하와니 할 때까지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봄아 오랜만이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아이고 숨차라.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우리 태아 선생님, 아, 아니다. 누구시죠? 선생님 나오셔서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성령으로 임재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긍휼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싸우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이제 선생님하고 같이 기도할 거예요. 그러려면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누가 누가 기도를 아주 아주 잘 알아. 자, 두 눈을 감고 선생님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솔로몬 유치부 아이들 친구들을 또 이렇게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솔로몬 유치부 친구들이 각자 맡은 바의 역할을 잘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시고 한 몸으로 각 지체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 어, 이 귀한 솔로몬 유치부 친구들이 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자라서 하나님의 어, 건강한 일꾼으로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볼까요? 준비가 딱 됐어요? 응? 준비가 됐어요? 네, 전주 주세요. 주님의 음성이 들려와요. 주의 음성 들리는 성경 말씀 기억해 듣고 순종하면은 매일 기쁨 있겠네. 아멘. 주의 음성 들리는 성경 말씀 기억해 듣고 순종하면은 매일 기쁨 있겠네. 아멘. 자, 오늘의 성경 말씀은요. 자, 전도사님이 퀴즈를 낼 거야. 퀴즈. 전도사님이 내는 퀴즈를 한번 맞춰보세요. 이분은 교회의 머리입니다.
하나님, 우리 예수님, 우리 우리
우리야? 우리야? <laughs> 그리고 이분은 죽은 자 가운데서 제일 먼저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만물의 으뜸 최고, 만물 중에 가장 최고예요. 누구라고요? 그렇지요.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아이, 잘한다. 자, 손유희 나와라 반짝반짝 갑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
머리 되신 예수님.
아이고, 잘하네. 우리 도윤이 목소리가 제일 컸어. 또 누구 목소리가 제일 큰가 보자. 시, 어, 전도사님 하고 따라해줘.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
와, 이번에는 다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 간다. 시작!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 예수님이 명령을 하셨어. 하나님 나라 우편에 올라가시면서 마지막으로 하신 명령이 있어요. 헉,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맞아. 테레비 음량 소리를 조금 줄여주세요. 네. 보낸다라고 하셨어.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평화를 전해준 것처럼 너희도 가서 평화이신 예수님을 전해주어라 라고 해서 제자들이 이 말씀에 순종했어요? 맞아요. 순종했어요. 그래서 어디부터 제자들이 가서 예수님을 전했냐면 오, 하유리짱 예루살렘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어디 갔을까요? 사마리아야? 예루살렘과 그 다음 그렇지, 유대와 그 다음 사마리아와 그 다음 어딜까? 마지막은 그렇지, 땅끝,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어라 하셔가지고 순종했어. 그런데 얘들아, 이렇게 교회가 잘 세워졌는데 문제가 있어. 문제가 있어. 왜냐면 교회에는요, 이렇게 교회가 무엇이냐면 건물이 아니라, 건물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교회야. 이 사람들이 모여서 어, 교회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다 교회야. 예수님을 믿으니까. 그런데 각각 너무너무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 어떤 사람은 왕족이고 어떤 사람은 노예이기도 하고 또 나라도 다 달라. 그래서 사용하는 말도 달라. 누구는 영어 쓰고 누구는 한글 쓰고 이것처럼 사용하는 말도 전부 다 달라. 그리고 이제 막 교회가 시작해가지고 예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어떻게 믿는 게 바르게 믿는 건지 몰라. 문제가 교회가 그래서 엄청 엄청 많아. 문제가 많아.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냐? 어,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보자. 고린도 교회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기억나?
네.
맞아, 싸웠어. 왜 싸웠어? 누구를 따른다고?
사도바울이랑
맞아, 사도 바울. 그리고 어,
그래서
맞아. 아볼, 나는 아볼로 제자를 따를 거야.
아볼로 제
나는 사도 바울을 따를 거야. 이러면서 어,
그러면서 그러면서 자기끼리 놀아요.
맞아. 자기들끼리만 놀아. 사도 바울 따르는 사람들끼리만 놀고, 아볼로 따르는 사람들끼리만 놀고, 베드로 따르는 사람들끼리만 놀고, 누구를 따라야 되는데?
그렇지, 예수님 따라야 되는데 이런 문제가 있어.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하나님께 받은 선물이 엄청 많아. 누구는 찬양을 잘하는 선물을 받았어. 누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보고 깨달을 수 있는 선물을 받았어. 또 누구는 기도를 잘하는 또 선물을 받았어. 이렇게 받은 것이 다 다른데 서로 내가 받은 게 제일 중요하고 제일 좋은 거야 하고 싸우는 거야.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때 뭐라고 했냐면, 야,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야. 그래서 누구는 말씀을 잘 듣고 누구는 찬양을 잘하고 이렇게 누구는 예수님의 입이 되고 누구는 예수님의 손이 되고 누구는 발이 되고 이렇게 각각 다 중요하고 다 필요해. 없어서 없어도 되는 거 있어 없어? 없어. 근데 얘네가 지금 야, 너 필요 없어. 내가 제일 중요해 이러니까 귀가 코더러 너 쓸데없어. 귀인 내가 더 중요해 이러고 싸우는 거랑 똑같다는 거야. 그치? 이래서 문제가 많아. 그래서 사도 바울이 교회에 편지를 쓴 거야. 싸우지 말라고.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고 편지를 썼는데 교회마다 다른 문제들이 다 있었거든. 오늘은 어느 교회에 가볼 거냐면 골로새라는 교회에 가볼 거야. 골로새라는 교회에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지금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다른 가르침을 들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예수님만 믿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대요. 예수님 믿는 거 말고도 다른 것들을 해야 하고 다른 것들을 믿어야 한다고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라고 소식을 사도 바울이 듣게 되었어. 안 되겠잖아. 어? 이렇게 사람들이 예수님으로 충분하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는 건 예수님이 누구신지 몰라서 그래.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려줘야겠다 라고 사도 바울이 그래서 편지를 쓴 거야. 너희들이 좀 알려줘봐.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려줘봐. 짜잔. 골로새 교회에게 그래서 편지를 예수님이 누구신지 딱 써. 근데 예수님이 누구시냐면 너희들이 그림 보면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예수님은 온 세상을 맞았어.
창조.
창조하신 창조주셔. 하나님 혼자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누구랑 같이 하셨어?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하셨어. 그래서 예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고 또 예수님이 누구냐면 예수님은 구원자셔. 그래서 헉, 죄 때문에, 이 죄의 마음 때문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어. 그치?
네.
나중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어. 그런데 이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기 위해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
대신 죽었어요.
맞아. 어떻게 대신 죽으셨지? 어디에?
십자가.
그래, 맞아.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려고 이 죄를 가지고 대신 죽으셨어. 예수님이. 죽으신 것으로 끝났어?
어떻게 되셨지? 맞아, 맞아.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 우리 죄 때문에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죽으셨어도 다시 살아나셨어. 다시 부활하셨어. 죽음도 이기셨어, 예수님이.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다 어떻게 돼? 다시 어, 새 생명을 받는 거야. 하나님 날아가는 새 생명을 우리도 받을 수 있어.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야 라고 딱 얘기를 해줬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가르쳐줬어. 예수님은 교회의 뭐래?
머리.
예수님은 교회의, 어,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야 라고 알려주셔. 어? 교회의 머리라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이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 짜잔. 어, 우리 노래 한번 불러보면 이게 무슨 뜻인지 딱 알 수 있어. 이 노래 기억해? 이 노래 우리가 어렸을 때, 어, 유아부일 때, 어, 맞아, 불렀던 거야. 요거 부르면, 어, 예수님이 머리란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이해할 수 있어. 전주 주세요. 다 같이 해볼게요.
나 이거 알아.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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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봐요.
나 이거 알아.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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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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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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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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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려요. 와, 이렇게 교회에는 눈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잘 가르치는 사람도 있고, 어, 또 귀, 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도 있고, 입처럼 하나님을 잘 찬양하는 사람도 있어.
오늘 할머니 유아분데.
이 절도 있어. 이 절. 이 절 기억나? 이 절도 한번 해보자. 전주 주세요.
머리 머리 머리.
아니, 전주, 전주, 전주. 다 같이 해볼게. 머리, 머리 갑니다. 시작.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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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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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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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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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지요. 이렇게 교회에는요, 어, 예수님이 머리 되어주시고 또 우리는 예수님의 손, 예수님의 발이 되어야 돼요 라고 가르쳐 준 거야. 자, 이렇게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많은 부분이 있는데 눈은 뭐 한대? 눈은 뭐 한대? 짜잔! 성경 본대. 또 코는 뭐 한대?
숨을 쉬어요.
숨도 쉰대. 입은 뭐 한대?
찬양해요.
찬양도 한대. 마음은 누구 생, 누구, 어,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발은, 어, 발은, 어, 맞아.
예수님. 움직여요.
교회 가는 발, 교회 전도하는 발. 손은 봉사, 봉사하는 손. 맞아. 다른 사람, 약한 사람 도와주는 손. 귀는 뭘 들어?
어, 찬양도 듣고 또 누구, 누구, 그치, 성경 말씀, 성경 말씀도 듣고. 그러면 머리는 누가 되셔?
예수님의 머리.
예수님이 되셔. 맞아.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여기서?
예수님.
맞아, 맞아, 맞아. 머리 되시는 예수님이 제일 중요해.
머리가
왠지 봐봐. 왜 예수님이 머리가 제일 중요한지 봐봐. 만약에 너희 뜨거운 정수기 이렇게 물, 뜨거운 정수기 여기다가 뜨거운 데에 이렇게 손 대본 적 있어?
안 돼요.
없어, 없어? 어, 있어, 있어. 그치, 된 적 있는 친구 있지, 그치?
아파. 아파.
아, 됐는데.
어, 어, 맞아. 뜨거운 물에 이렇게 데워본 적 있어, 정수기에. 그러면, 그러면, 아, 뜨거워! 이걸 머리가 기억하는 거야. 머리가 딱 기억했다가 어떻게 하냐면,
저는 저는 뜨거운 물 했는데 먼저기 안 뜨겁고 그다음 차가운 물 얼른 해서
그래, 그래, 맞아. 이렇게 뜨거운 물 만졌대를 딱 기억했다가 다시 정수기 앞에 쓸 때면, 뜨거워! 만지지 마! 하고 머리가 얘기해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머리가 판단하고 머리가 얘기해줘. 그러면 헉, 나의 손이 뜨거운 물에 갔다가도 어, 맞아! 뜨겁지? 하고 딱 멈추게 되지. 누가 딱 지시해서 손이 딱 멈췄어.
머리.
그치? 바로 이거야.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딱 멈추는 거야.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우리는 순종하는 거야. 할 수 있어? 어. 눈이 되는 사람도 코가 되는 사람도 입이 되는 사람도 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하는 거야.
그럼 사람이 입이랑 귀랑
그래서 봐봐. 어, 한 사람이 할 수도 있지만 교회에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어. 누가, 누가, 어, 누구인지 한번 맞춰봐, 얘들아. 이거는 예수님의 몸 중에 선생님, 목사님, 전도사님은 예수님의 몸 중에 뭘 하면 좋을까? 성경을 가르치는, 성경을 보는 눈 하면 좋을 것 같아. 그치? 그러면 너희는 성경 말씀을 듣는 뭐 할래? 너희는 뭐 할래? 맞아. 귀. 귀가 될 수 있어. 또, 오, 뭐 하고 있어?
기도.
기도하고 있어. 기도하고. 누구 마, 누구, 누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야?
예수님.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야. 또 입으로 뭐 해 우리는? 누구 찬양해?
예수님.
맞아. 예수님 찬양하는 거야. 또 이거 뭐 하는 걸까요?
전도.
전도. 맞아. 전도는 예수님의 몸 중에서 뭐 할까? 뭐 하면 좋을까? 손 하면 좋겠어. 어우, 손도 좋아. 맞아. 그리고 발도 좋아. 발도 좋아. 맞아. 손과 발이 되어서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는 거야. 너희는 뭐 할래? 너희는 뭐 하고 싶어? 이 중에서.
전도.
전도하고 싶어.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될 거야.
머리.
이빨 할 거야. <laughs> 입이 되어서 예수님을 전할 거야. 자, 이렇게 다 얘들아, 이 모든 사람들이, 이 모든 것들이 누구의 명령을 따라?
예수님.
맞아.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순종하는 거야. 그럴 때, 그럴 때 이 교회 되신 예수님의 머리 앞에, 예수님의, 예수님의 뜻 앞에 우리가 순종할 때, 이렇게 네 하고 모두가 순종할 때 교회가 하나 되는 거야. 이렇게 기-, 우리도 예수님의 몸이 될 수 있어요 하는 친구 손. 예수님의, 예수님의 명령만 따를 거예요. 손. 짜잔, 순종할 거예요. 예수님께 손. 어, 반대 손 들어야 돼. 반대 손. 예쁘게 모아보세요. 두 손. 옳지. 가슴 앞에 모아서 무릎을, 두 손을, 두 눈을 기도할게요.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의 몸이래요. 와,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귀로 듣는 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발이 모두가 될 수 있대요. 우리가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이렇게 예수님의 몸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많은 것들 감사한 마음 담아 작은 헌금도 하나님께 기도할까요? 동양아, 기도하자. 어, 새로운 친구 와가지고 너무 좋지. 정인이랑 같이 왔어? 사촌이야? 어, 사촌이야? 친구야?
사촌 맞아요.
사촌 맞아요? 어, 그랬어. 잘했어.
제가 제가 저거 제가 첫 번째고 얘가
아, 그랬어. 어, 알겠어. 기도해보자. 어, 옳지. 기도하자. 이렇게 우리가 모두 다 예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 감사하는 마음으로 작은 헌금도 드렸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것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전부를 드리는 유치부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 우리 친구들 하나하나가 자라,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함으로 예배를, 어, 안 나오네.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해야지. 예배를, 네. 주기도문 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옳지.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그만해야지.
자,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제 내가 뭐 너 수목하고 해버리면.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